오늘은 나이 들수록 불행해지는 사람들의 끔찍한 공통점 5가지를 낱낱이 폭로하고 반대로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빛나고 행복해지는 사람들의 비밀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부자고입니다. 첫 번째 최악의 습관, 그들은 과거라는 감옥에 갇혀 삽니다. 과거에 대한 집착은 현재의 소중한 시간을 좀먹고 미래를 향한 희망의 싹을 잘라버리는 무서운 독이에요. 두 번째 최악의 습관, 그들은 세상과 담을 쌓고 스스로를 고립시켜요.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을 유발하고 삶의 의미를 잃게 만들어요. 세 번째 최악의 습관, 그들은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불평해요. 비교는 행복을 훔치는 가장 교활한 도둑이에요. 네 번째 최악의 습관, 그들은 배우기를 멈추고 생각하는 것을 포기해요. 새로운 것을 배우길 멈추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마음은 굳어버리고 세상과 단절되기 시작해요. 마지막 최악의 습관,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평생 모르고 살아요. 그렇다면 반대로 나이가 들수록 얼굴에 웃음꽃이 피고 더욱 빛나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걸까요? 첫 번째 비밀, 그들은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요. 두 번째 비밀, 평생 함께할 좋은 관계를 소중하게 가꿔나가요. 좋은 인간관계는 최고의 우울증 치료제이자 가장 든든한 노후보험이에요. 세 번째 비밀, 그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도전을 즐겨요. 네 번째 비밀, 그들은 과거를 용서하고 현재를 살아갑니다. 과거를 바꾸는 유일한 방법은 현재를 행복하게 사는 것이라는 걸 그들은 알고 있어요. 다섯 번째 비밀, 그들은 돈보다 시간을 훨씬 더 소중히 여겨요. 시간의 주도권을 가진 사람만이 진짜 삶의 만족을 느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마지막 여섯 번째 비밀은 남과 비교하지 않는 태도예요. 비교는 끝없는 불행의 시작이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부자님, 오늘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불행해지는 사람들과 행복해지는 사람들의 너무나 다른 두 가지 길을 알아보았어요. 행복은 결코 저절로 주어지는 행운이 아니에요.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내 마음속에서 불행의 잡초들을 매일 부지런히 뽑아내고 그 자리에 행운의 씨앗을 심고 가꾸는 노력의 결과물이에요. 오늘부터 부자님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불행의 잡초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잡초 하나를 뽑아낸 자리에 작은 행복의 씨앗 하나를 심어보세요. 부자님의 인생이 황금빛으로 빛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부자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시면 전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 매주 금요일 저녁 7시 부자님들 마음에 행복을 가득 채워드리는 부자고 힐링부자에서 만나요.
부자고와 함께라면 새로운 하루가.